안녕하세요, 파일코인티비입니다. 어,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늦었습니다. 어, 회사, 어, 일이 굉장히 바쁘고 많아가지고, 어, 앞으로 영상 이제, 어, 새로운 정보들도 많고 뉴스들도 많고 그리고 앞으로 해나가는 뭐 이벤트 여러가지 이슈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의 블록체인 뉴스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이월 팔일입니다. 현재 시장 자체가 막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전체 시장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코인게코에 들어와서 시가총액 이 점 일조 달러, 그 다음에 비트코인 점유율 dominance 많이 올라갔습니다. 삼십구 점 육 퍼센트, 이더리움 점유율 십칠 점 구 퍼센트. 전체적으로 이틀 동안, 음, 전체적으로 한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파일코인은, 어, 이십사 불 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 하루 동안 구 퍼센트, 그 다음 이틀 동안 십삼 퍼센트, 다른 코인에 비해서 많이 올라가 주지는 못했다. 어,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기관 투자자가 팔천오백만 달러, 약 천억을 매수를 했습니다. 어, 기관 투자자들이 매수를 하다 보니까, 어, 우리 같은 이제 개미들도 따라서, 어, 추가적으로 많이 매수를 한 부분이 이렇게 보여주고 보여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주 조금 이렇게, 어, 조금 상승을 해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보시면, 어, 팔천오백만 달러, 약 천억 정도가 현재 매수가 됐는데 그 중에 비트코인, 어, 굉장히 많이 매수가 됐고요. 이더리움은 좀 빠졌습니다. 멀티에셋, 그리고 솔라나, 폴카닷, 그 다음에 에이다 조금씩 이렇게, 어, 기관들이 매주, 매수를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팔천오백만 달러가 유입이 됐고, 지금 기준으로 최근에 있어서 가장 많은 그래도, 어, 기관 투자자들이 매수를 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폴리곤, 폴리곤도 많이 올랐죠. 오천억 투자 유치를 했습니다. 어디에 유치를 했냐? 세콰이어 캐피털 그리고 소프트뱅크, 어, 유명하죠. 어, 세콰이어 캐피털 같은 경우는, 어, 파일코인에도 굉장히, 어, 초기 투자자로 유명하죠. 그리고 갤럭시 이런 큰, 큰 기업에서 큰 기관에서 투자를 했습니다. 폴리곤. 이 폴리곤의 궁극적인 목표는 뭐냐면 웹 삼 점 영, 웹 삼 점 영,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폴리곤은 궁극적으로 탈중앙화 아마존 웹 서비스가 되는 것을 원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콰이어 캐피탈과 보시면, 어, 갤럭시, 그 다음에 뭐 타이거 이런, 어, 유명한, 유명한 회사들이, 기관 투자자들이 투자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호재들 때문에 역시 폴리곤도 올라줄 때 굉장히 많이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이제 리플 홀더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소식이죠. 음, 이제 솔로제닉, 어, 솔로제닉이라고 하는 덱스가 나왔죠. 리플 기준의 리플 기반의 탈중앙화 거래소. 요즘에 이 탈중앙화 거래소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고, 그 다음에 리플이 지금 소송이 좀 긍정적으로 진행 중에 있다. 그래서 역시 리플 같은 경우도 조금 많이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거고, 역시 리플 홀더 분들한테도 조금 그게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 그래도 리플이, 어, 에스이씨의 소송을 음, 만약에 승리를 한다고 하면은 crypto 시장 전체, 어, 큰 이슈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팔라 NFT. 이 요즘에 지금 돈이 모이고 있는 시장은 어디냐면 이 NFT 시장에 돈이 굉장히 많이 모이고 있습니다. 이 엔에프티라고 하는 거는 이제 대체 불가능 토큰이죠. Non-fungible 토큰인데 여기에 돈이 굉장히 많이 모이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여기에 투자를 현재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비율을 조금 늘려서 투자를 현재 하고 있는데 굉장히 잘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 부분 앞으로 차근차근 음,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이제 팔라 NFT 마켓플레이스가 있어요. 여기는 이제 네이버 자회사인 스노우에서, 어, 진행을 하고 있는 NFT 거래소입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전 세계 거의 독점, 독점하다 싶은 거래소가 이 오픈씨라고 하는 거래소가 있어요. 근데 이 오픈씨는 수수료가 굉장히 비쌉니다. 근데 이 팔라 엔에프티에서 현재 거래를 하게 되면은 지금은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수수료가 일 퍼센트밖에 들지 않아요. 일 퍼센트면 굉장히 큰, 어, 수수료입니다. 지금 오픈씨 같은 경우는 수수료가 십 퍼센트인데 지금 똑같은 엔에프티를 이 팔라에서 음, 일 퍼센트에 구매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는 돈이 모이는 시장은 이 엔에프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어, 며칠 전에, 어, 친한 지인분한테 이 NFT 하나를 소개를 시켜줬어요. 그게 이제 뭐였냐면 이 클레이랜드라고 하는 엔에프티인데 이 엔에프티를 두 개를 구매를 하셨어요. 두 개를 구매를 하셨는데 그 중에 한 개가 정말 큰 땅에 나와가지고 이십만 원에 구매를 했는데 이십만 원에 구매를 했는데 이게 천만 원이 됐습니다. 천만 원. 이런 시장이 NFT 시장이에요. 음. 그렇다고 해서 이거 다 이렇게 된다는 건 아니고, 어, 이런 운이 있고, 어, 내가 좀 그런 뽑기 운이나 뭐 이런 게 있다라고 하면은 그 정도는 된다. 하지만 원금 손실이 있을 수도 있다. 십 퍼센트에서는 진짜 많게는 삼십 퍼센트, 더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원금 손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도 들어가실 때 꼭, 어, 공부를 하시고, 어, 들어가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팔라라고 하는 마켓플레이스, 여기 보시면 이 덱스죠. 탈중앙화 거래소예요.
엔에프티도 거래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을 맡겨서 이자를 받을 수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NFT 거래하기 들어가서 내가 원하는, 뭐 예를 들어서 지금 굉장히 핫한 실타래, 그리고 더 메타콩즈, 이 메타콩즈 같은 경우는 어, 이디, 이두이, 이두이가 개발자로, 대표가 이렇게 개발자로 해가지고 하는데 현재는 오천구백 클레이예요. 그러면 거의 육천 클레이 정도, 클레이튼 정도 하는데 지금 클레이튼이 천구백 원 정도 하니까 이 NFT 하나당 구백만 원 정도예요. 구백만 원 정도. 굉장히 굉장히 비싸죠. 거의 우리나라의 선두주자라고 하, 하더라도 이거는 이 메타콩즈가 거의 지금 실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이 메타콩즈에서 나온 음, 두 번째 프로젝트가 이 실타래라고 하는 프로젝트인데, 역시 이 실타래 프로젝트도 지금 카드 한 장당 삼백만 원이 넘어가고 있어요. 저도 이거 minting 하나 성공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한 삼백 클레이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거의 지금 이게 이렇게 많이 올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팔라에서는 수수료가 일 퍼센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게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람들이 이용하는 거래소가 이 오픈씨라고 하는 거래소입니다. 여기도 역시 NFT 거래소이고요. 이 NFT 거래소, 이 오픈씨 같은 경우는 오픈씨에 있는 NFT 구십 퍼센트 이상을 현재 파일코인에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일 처음에 이 오픈씨를 이더리움 체인에서 이 오픈씨를 굉장히 유심 있게 공부를 많이 했는데, 역시 거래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고요. 음, 이 집시라고 하는, 어, 크리에이터 작가도 지금 굉장히 여기서 순위, 오픈씨 지금 전 세계 글로벌 시장에서 순위권 안에 들어와 있어요. 어, 지금 현재 칠 위의 거래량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굉장히 지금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어제 minting한 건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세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유군상님 거, 이거는 픽셀 그라운드라고 하는 거, 이렇게 이제 막 minting을 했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어, 물론 여기도 투자해야 되는 리스크가 분명히 있습니다. 어, 리스크가 있지만 그래도 내가 추가적으로 어떠한 정보를 가지고 아, 이게 좀 필요하겠다 싶으면 여기다가도 투자를 할 수 있는, 하지만 내가 팔라를 이용을 할지 오픈씨를 이용할지, 하지만 전 세계 사람 구십 퍼센트가 오픈씨를 이용을 하고 있고, 이 오픈씨가 거래를 하고 있는 데이터 저장을 하고 있는 게 파일코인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현재는 오픈씨를 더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 네이버에서 만든 이 팔라도 앞으로 조금 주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정보를 굉장히 저도 공부를 많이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따로 유튜브 채널 가보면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코백남 채널이나 꿀떨채 이런 채널들은 굉장히 저도 잘 보고 공부를 많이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공부해 보시고 여러분들도 어, 투자를 내가, 어, 무리가 가지 않는 선, 한 십만 원에서 한 이십만 원 선 정도 투자해보고 내가 정말 이게 가치가 있다 하면은 컬렉션으로 모으셔도 괜찮고, 나만 나는 돈을 벌겠다 하면은 정보를 많이 공부를 하셔가지고 이런 부분에 투자를 하셔도 저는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파일코인 뉴스, 현재 파일코인 가격은 이만 구천 원에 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빨리 올라줬으면 좋겠는데 홀더분들이 음, 굉장히 많이 있고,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파일코인의 과거 일 년을 한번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 이렇게 들어와 보면, 자, 여기 보시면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과거에, 그러니까 작년이죠. 제가 작년 이월 말에, 제가 작년 이월 말에 파일코인을 알았어요. 근데 이제 투자는 안 했어요. 제가 투자를 언제부터 시작했냐면 그냥 사월 이십일 정도에 제가 채굴기를 하나 구매를 하고 제대로 투자한 건 한 칠월 정도부터 제가 투자를 했어요. 그러니까 한 요 정도 되겠죠. 이때 파일코인의 가격이 막 그렇게 높진 않았던 것 같아요. 높진 않았는데 한 십, 십 얼마 정도 좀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이때 파일코인 삼월 십사일 올라가기 전, 바로 전에 금액이 거의 한 이만 칠천 원? 뭐 삼만 오천 원? 뭐 요 정도 왔다 갔다 하다가 갑자기 얘가 삼십만 원까지 한 이 주 만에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은 어 굉장히 많이 떨어져서 지금 최고 저점에 있다. 어 여기 보시면 그때 올라갈 때보다 더 저점에 있는데 지금 아주 조금씩 아주 조금씩 상승해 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스토리지 시장이 그런 것 같아요. 스토리지 시장이 지금 파일코인은 아직은 백 퍼센트 안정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이제 채굴이 십이 퍼센트가 됐어요. 십이 퍼센트. 이게 못해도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즉 사 년에서 한 오 년 정도는 돼줘야 유동성이 공급이 되면서 좀 안정적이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현재 천백이십칠 군데의 클라이언트가 참여가 되고 있습니다. 파일코인 네트워크에 데이터를 저장하고 있는 클라이언트가 현재 천백이십칠 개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기업이 현재 참여를 하고 있고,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데이터 캡, 어, 기업이 이 점 삼 페타를 데이터를 저장을 할당을 받고, 이제 이게 점점, 어, 실링이라는 기술을 통해서 암호화를 시켜서 데이터가 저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이 점 삼 페타는 굉장히 많은, 어, 데이터를 지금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중요한데 이게 뭐냐면 현재 파일코인은 가짜 데이터가 구십팔 퍼센트예요. 그리고 진짜 데이터가 이 퍼센트예요. 이 이 퍼센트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이 이 퍼센트가 지금 불과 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사이에 굉장히 많은 양이 클라이언트가 참여를 하고 어마어마한 데이터가 지금 빠르게 저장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해요. 어? 구십팔 퍼센트가 가짜고 진짜가 이 퍼센트인데 이 이 퍼센트가 사실은 굉장히 파워가 있는 이 퍼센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생태계가 빠르게 전환 중에 있습니다. 이걸 어디에서 볼 수 있냐면, 이게 보면 이제 파일코인 플러스라고 하는 대시보드인데, 여기 보시면 이제, 어, 지금, 어, 할당되지 않은 게 삼백칠, 그리고 할당된 게 한 이십 페타 정도 되는데, 지금 거의 여기 보시면 이 십오 점 사육삼 이 엑비바이트가요, 십오 점 사육삼 엑비바이트가 어마어마한 데이터의 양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게 거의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 가짜 데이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같습니다. 그래서 생태계는 굉장히 빠르게 전환 중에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이제 많은 영상이 올라올 텐데 주말에 이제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음, 제가 하고 있는, 어, 제가 이제 광고도 하나를 받았습니다. 이 광고에 대한 airdrop, 파일코인 airdrop, airdrop 이벤트를 하나 진행을 할 거고, 하나는, 어, 제가 추가적으로 추가적인 이벤트를 또 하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힘든 시국에 제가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좀 나눔을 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을 또 가지도록 할 거고, 지금 현재 장 자체는 막 엄청나게 좋다, 이게 진짜 불장이 시작됐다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비트코인이, 음, 잘, 어, 큰 장대 양봉이 한번 나와주면서 크게 한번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서 앞으로 조금 더 좋은, 어, 분위기는 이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파일코인 역시도 지금 뭔가 꿈틀꿈틀 거리고 있다, 이런 부분들을 볼 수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오늘 전체적인 내용은 이러한 이슈들, 그리고 반드시 이제는 돈이 모이는 이 엔에프티에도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되고, 어, 어떠한 내가 지갑을 가입을 해서 반드시 이 오픈씨라고 하는 이 사이트는 광고 아닙니다. 이 오픈씨라고 하는 사이트를 통해서 내 개인적인 이 엔에프티를 통해서, 어, 소유를 하고, 이걸 가지고 추가적으로 어떤 수익을 내가 더 얻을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도 한번 차근차근 여러분들이 공부해 보셨으면 또 좋은, 어, 공부가 되지 않을까. 아, 앞으로 시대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구나. 디지털 아트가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구나. 이런 부분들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많고 좋은 영상 그리고 좋은 정보들 많이 담을 테니까, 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